안녕하세요. 평택농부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저희 밭에서 키운 꿀고구마 캐는 영상입니다. 어, 캐는 날짜는 시월 구일이고요. 지난 사월 이십이일에 꿀고구마 모종을 칠천 원에 한 단 사다가 한 두 두만 심어 봤는데요. 이렇게 고구마가 많이 달릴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. 그래서 고구마 담을 종이박스도 한 개밖에 가져오지 않았는데요. 고구마를 다 캐고 보니 대략 다섯 박스 정도 담았네요. 크기도 큰 것부터 작은 것까지 골고루 나왔습니다. 고구마 맛은 바로 캤기 때문에 잘 모르고 숙성기간 이에서 삼 주 정도 후에 먹어봐야 제맛을 알 수 있겠습니다. 작년에도 고구마를 심지 않고 올해 한 두 둥만 심은 이유는 제 작년에 처음으로 고구마 모종을 칠만 원이나 주고 사서 심었는데요. 많이 심었죠? 그해 수확할 때는 종이박스로 한 박스도 되지 않을 정도로 아주 적게 수확이 돼서 저희 밭에는 고구마가 안 되는 토질인가 생각하고 고구마 심기를 포기했었습니다. 그런데 올해 토지를 옮겨서 시험 삼아 한두 둥만 사서 다시 심어봤는데요. 여기 밭은 고구마가 잘 되었네요. 저희 가족은 고구마를 좋아해서 매년 사서 먹고 있는데 올해부터는 직접 수확해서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. 오늘은 짧게나마 저희 밭에서 꿀고구마 수확하는 영상을 올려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때 널 만나지 않았더라면 지금의 우린 어디에 있을까? 가장 예빛의 너를 만나서 누가 뭐라 해도 뭐든 견딜 수가 있었어. 빛이 나는 널 위해 많은 걸 놓아야만 한데도 괜찮아 난 알잖아. 넌 내 전부였던 걸. 나를 저버릴 만큼 행복했어. 괜찮아 내 모든 걸 잃어도 눈부시게 빛나는 널 볼 수만 있다면. 봄날처럼 아름다웠어. 너와 나는 한 폭의 그림처럼 돌이킬 수 없는 시간 새겨진 한 장면 속에 그림자조차 눈부셨으니까. 빛이 났던 우리의 기억이 점점 사라진대도 괜찮아 난 알잖아. 넌 내 전부였던 걸. 나를 저버릴 만큼 행복했어. 괜찮아 내 모든 걸 잃어도 눈부시게 빛나는 널 볼 수만 있다면. 깜깜했던 어둠 속 환하게 날 비추던 너가 보여. 그 끝에 널 만났어. 아무렇지 않은 듯 괜찮아 넌.